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신명기는 모세의 세 편의 설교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가운데 이제 저희는 이제 신명기의 마지막 부분을 다루고 있는데, 이제 이 부분은요, 신명기의 마지막 이 부분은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고 모세가 마치 유언처럼 하는 그런 말씀들이 이제 31장 이하부터 쭉 구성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신명기 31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읽었는데, 오늘 본문은 제가 읽다 보니까 이제 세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먼저 여러분 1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절. 1절, 2절 보시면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그래서 여기 보시면 모세가 누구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냐면요, 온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1절부터 6절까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여러분 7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7절 보시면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그래서 모세가 누구에게, 이번에는 여호수아에게 하는 말씀이 7절, 8절로 구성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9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9절 보시면 또 모세가 이 율법을 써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매는 레위 자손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주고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그래서 9절부터 마지막 13절은 모세가 누구에게? 제사장들과 장로에게 주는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계신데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서 이제 세 부류로 나눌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은 첫 번째로 1절부터 6절까지, 즉 모세가 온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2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2절. 자, 2절 3절, 2절 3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아멘. 자, 2절 보면 이제 모세의 나이가 몇 살이라고요? 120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므리바 물 사건 때문에 이제 모세는 요단강을 건널 수가 없습니다. 가나안 땅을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곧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죠. 곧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모세가 곧 죽는다는 것입니다. 이제 곧 죽게 될 모세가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 3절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씀이, 자, 3절 보시면 앞부분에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모세는 120살이고요. 이제는 요단강을 건널 수 없다는 사실을 본인도 알고 있습니다. 곧 죽게 될 모세가 무엇을 붙잡고 있다고요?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과 같이 무엇을 붙잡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당신이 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온 이스라엘에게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3절 보시면 이런 것입니다. 3절 보시면 이렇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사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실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보다 먼저 먼저 건너가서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을 멸하실 것이고, 그리고 그 땅을 너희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말씀으로만 하지 않으시고요, 직접 보여주셨는데 4절에 보시면요, 여러분 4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4절에 보시면, 4절 눈으로 한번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쳐 주셨습니다. 그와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을 물리쳐 주신 것과 마찬가지로 가나안 일곱 족속들에게도 그대로 행하셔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되리라는 사실을 믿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요, 아직 성취되지는 않았습니다만 반드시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이미 상황은 종료된 것인 줄 믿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집트 있을 때 감신대 감리교 신학대학교의 이우종 교수님이 저희 집을 방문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제 그분은 강단에서 교회사를 가르치는 분이신데, 이집트에 있는 최초의 수도원이었던 안토니우스 수도원에 관심이 있으셔서 거기를 방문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근데 그 방문하기를 원하는 그 기간이 어떤 기간이었냐면 사순절이었습니다. 사순절.
근데 이 사순절 기간에는 원칙이 하나가 있는데 어떤 누구도 수도원을 방문할 수가 없었습니다. 수도사들이 그 사순절 기간 중에 특별히 이제 묵상하는데 그 기간을 방해하기 때문에요, 이 사순절 기간에는 어떤 누구도 수도원을 방문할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분은 그 기간 중에만 안토니오 수도원을 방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했더니 당시 애굽 한인교회를 돕고 있던 곱틱의 루스녀라고 하는 분이 목사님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무슨 방법이냐 그랬더니요, 매주 목요일 교황청에서, 곱틱 교황청에서 곱틱 교황이 사람들을 만나주는 그 시간이 있다 그럽니다. 가서 교황에게 직접 말씀을 드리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부탁을 했습니다. 그렇게 좀 만날 수 있게 해달라 그랬더니 루스녀가 약속을 잡아주었고요. 몇 주 목요일 오전에 제가 곱틱 교황청에서 교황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외국인이라서 제일 먼저 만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는데 저를 소개하고 제가 용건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그랬더니 그 교황이 가만히 이야기를 듣더니 저한테 묻습니다. 그 기간이 사순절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느냐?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들이 또 말씀하시더라고요. 원칙적으로 사순절 기간 중에는 방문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알겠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것으로 여러분 끝이었습니다. 저를 그 교황에게 안내했던 그 루스녀가 저를 데리고는 옆에 있던 제일 뒤쪽에 있던 그 비서주교에게 갔습니다. 루스녀가 이 상황을 설명했더니요, 그 비서주교가 바로 그 자리에서요, 사실 여부도 확인하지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문서를 하나 적어주더라고요. 그렇게 하더니 이 반지 인장으로 이렇게 찍어줬습니다. 결국 감신대 이효정 교수님은요, 그 문서를 들고 사순절 기간이었지만 안토니우스 수도원을 방문해서 3일 동안 머물 수 있었습니다. 곱틱 교황이 한마디를 하니까 모든 상황이 종료되었습니다. 여러분, 곱틱 교황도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모든 상황은 즉시로 끝나는 줄 믿습니다. 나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나갈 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 7절 8절인데요. 자, 이번에는 모세가 이제 누구에게? 여호수아에게 하는 말씀인데요. 자, 7절 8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수아를 불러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에게 이르되, 그들에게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아멘. 7절에 보니까 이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요, 백성을 거느리고 가서 그 땅을 차지하게 하라. 자, 그러면서 여러분 8절 보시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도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여러분 앞부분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했던 말씀과도 동일한 내용입니다. 여러분 6절 보세요. 6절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하고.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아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누가 함께 하신다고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앞서 가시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보다 앞서 가셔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라고 모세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대적할 자가 누구이겠습니까? 사무엘상 2장 9절로 10절 말씀에 이제 한나의 기도 가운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여호와를 대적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이시고요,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이시고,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위하여 싸우시는 그 대상, 누가 그 대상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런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을 떠나지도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않으시는데 이스라엘은 무엇을 두려워해야 하겠습니까? 두려워할 자가 없다는 것이죠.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또한 모세의 말씀을 듣고 있는 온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한번 다 같이 읽어볼 텐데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입니다. 자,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떠나지도 않으시고 우리를 버리지도 않으시고 끝까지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사실에 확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인데요. 이제 9절부터 13절을 말씀드린 대로 이제 모세가 율법을 써서 언약궤를 매는 제사장들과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장로에게 그것을 주면서 명령한 내용입니다. 자, 10절부터 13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0절부터 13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매 7년 끝에 곧 면제년의 초막절에 온 이스라엘이 네 하나님 여호와 앞 그가 택하신 곳에 모일 때에 이 율법을 낭독하여 온 이스라엘에게 듣게 할지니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들에게 듣고 배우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고 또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차지할 땅에 거주할 동안에 이 말씀을 알지 못하는 그들의 자녀에게 듣고 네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게 할지니라. 아멘. 예. 여기 보면 매 7년, 7년 주기로 매 7년 마지막 해를 면제년이라 그랬습니다. 7년을 주기로 해서 7년 마지막 해를 면제년이라 그랬는데, 이 면제년에는요, 이스라엘 사람 중에서 노예가 되었던 사람들에게는 자유를 주고요. 그리고 빚진 자들에게는 부채를 탕감해주는 그런 해가 면제년이었습니다. 근데 이 면제년의 초막절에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때 이 율법을 백성들에게 낭독하라고 했습니다.
낭독하라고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12절 보시면요. 12절 몇 가지 그 동사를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여러분 12절 보시면 곧 백성의 남녀와 어린이와 네 성읍 안에 거류하는 타국인을 모으고, 그 다음에 그들에게 어떻게 한다고? 그들에게 첫 번째가 듣고, 그 다음에 뭘? 그 다음에 배우고, 세 번째가 지켜 행하라, 이런 것입니다. 근데 이게 약간 이제 번역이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요. 영어 번역으로 한번 보면 그들에게 듣고, 두 번째 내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고, 세 번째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7년 주기로 있는 마지막 면제년 초월절, 그 초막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초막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모일 때, 그때 백성들 앞에서 이 율법을 낭독하라고 했습니다. 낭독하라고 하신 이유가 세 가지예요. 첫 번째 듣고, 두 번째 뭐라고요? 배우고. 뭘 배워요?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고, 세 번째 뭐라고요? 지켜 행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여호와를 경외해야 될 텐데 여호와 경외하기를 어떻게 배우냐면요, 말씀을 들어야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울 수가 있고요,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워야 세 번째 율법을 지켜 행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을 낭독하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자, 뿐만 아니라 13절에 보면요, 지금 그 말씀을 듣고 있는 그 세대뿐만 아니라 다음 세대들에게도 율법을 낭독해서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도록 하기 위해서 율법을 낭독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몇 년에 한 번? 7년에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었습니다. 여러분, 7년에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었는데 그 낭독되는 그 말씀 자체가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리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 말씀을 읽을 때 에스라서 이런 데 보면, 느헤미야서 이런 데 보면 말씀을 읽을 때 다 사람들이 일어났습니다. 말씀을 읽을 때 다 일어났는데, 그때 여러분 사람들이 앞에서 말씀이 낭독될 때 그냥 그 낭독되는 말씀을 듣고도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는 것을 듣는 기회가 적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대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구약의 모세 시대에 비하면요, 얼마나 쉽게 얼마나 자주 들을 수가 있습니까?
그렇죠? 우리는 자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쉽게 그 말씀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지금 하나님 경외하기를 자주 쉽게 배우고 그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다시 말씀을 드리면 우리의 다음 세대는요, 하나님 경외하기를 쉽게 배우고 말씀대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것이 우리의 숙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배울 수 있게 할 수 있겠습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면제년의 초막절 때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는 것을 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시대에 제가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한다, 이 낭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뭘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하다가 그냥 간단한 예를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뭐냐 하면, 자, 우리가 가정에서부터 이 하나님에 대한 간증, 말씀에 대한 간증이 나누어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지금 자녀들과 식사하는 그런 자리에서, 집에서 식사하고 다가를 나누고 대화하는 자리에서 여러분들의 대화의 주제는 무엇이 되고 있습니까? 자, 이번 주, 지난주 들은 설교 말씀 중에서 기억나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식사 중에 혹은 자녀들과 대화하거나 가족들과 이렇게 그 다과를 나누는 중에 지난 설교 때 들은 말씀 중에서 기억되는 말씀을 서로 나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 읽고 묵상했던 말씀들 중에서 이 말씀이 참 마음 가운데 감동이 되더라. 이것을 우리의 자녀들과 가족들과 함께 나눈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셨던 경험들을 그 자리에서 함께 나누고, 최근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깨우침들을 함께 나누고, 또 이런 간증들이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있는 그런 자리에서 그런 간증들이 나눠진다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고 마치면서 오늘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는 나를 떠나지도 않으시고 버리지도 않으시는 분이라는 사실에 확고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날마다 우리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기를, 그래서 다음 세대들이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평생 말씀에 순종하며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